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특 B버전을 활용해서 scrap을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우선 제가 A 버전으로 단 한 장으로 8명 전체 멤버를 scrap을 다 했어요. 가사지 이거 빼고 다 썼거든요. 거의. 딱 scrap한 걸 보여드릴 텐데 이게 맨 처음으로 했었어요. 이 포카 바인더인데 포카 바인더 표지가 없다 보니까 표지 하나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용복이로만 이런 식으로 한 장 이렇게 해봤고요. 찬이부터 이엔이까지 8명 scrap한 거를 쭉 보여드릴게요. 찬이는 이제 두 번째로 한 거 치고 굉장히 예쁘게 되지 않았어요? 리노는 조금 아쉬운 점이 좀 있는, 리노 얼굴이 다한 scrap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창빈이. 앨범이 두 장 정도만 있었어도 조금 더 예쁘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운 느낌이고요. 그리고 현진이 개인적으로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scrap이에요. 이 컨셉의 현진이가 진짜 옷이 너무 화려하잖아요. 그 화려함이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scrap 하기가. 한이도 깔끔하게 되게 잘 됐어. 그래서 한이도 정말 많이 마음에 듭니다. 용복이는 아무래도 앨범이 한 장이고 포즈 예쁜 걸 여기다 다 써가지고 그래도 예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그 다음에 승민이는 마음에 들어요. 포즈도 다양하고 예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엔이도 굉장히 괜찮긴 한데 여기가 조금 빈 느낌이 들어서 좀 아쉬운 느낌? 이렇게 A 버전으로 scrap한 거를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이 B 버전으로 한번 scrap을 8명을 전체 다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8명을 전체 다 할 거니까 하루 만에는 못할 것 같고 며칠간의 영상을 찍어서 그거를 제가 열심히 편집을 이어 붙여야겠죠? 찬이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예쁜데? 이걸 넣고 싶은데 이게 애매하달까? 딴 걸 넣을 수 있는 찬이가 없을까요? 요거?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풀로 다 붙여줬는데요. 이거 뒤에 있는 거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찬이 scrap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늦어서 리노부터는 내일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리노를 또 scrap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틀을 잡았습니다. 이거 다 붙여주고 오려줄게요. 다 썼어요, 또. 아, 이게 풀테이프 4개나 썼는데 이게 금방 다 쓰네. 자, 이렇게 리노 scrap이 끝났고요. 잘라줍시다. 자, 이렇게 리노도 scrap을 완료했고요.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저 생각보다 괜찮게 된 것 같고요. 다음에 창빈이도 해주겠습니다. 지금 제가 정말 이 창빈이를 쓰고 싶거든요. 근데 한이도 정말 쓰고 싶어서 앨범 제가 2장 더 시킨 거 올라면 멀었단 말이에요. 일주일은 더 걸리는데. 근데 한이 이걸 너무 쓰고 싶어가지고 이걸 포기하고 다른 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짠! 아까 제가 쓰고 싶었던 그거를 못 썼는데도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현진이는 굉장히 예쁜 게 많아요. 이것도 너무 예쁜데? 둘 중에 뭘 써야 될지 고민이 되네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게 예뻐서. 근데 진짜 현진이 옷은 <laughs> ABC 무관하게 싹 다 너무 화려하게 코디를 하셨네요. C 버전도 보니까 막 초록 색깔 머리에다가 초록 색깔 무슨 털 같은 거 달린 거 입고 있던데. 자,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진이 scrap도 완료했습니다. 예쁜 것 같네요. 근데 확실히 B버전이 그 A버전에 비해서 좀 애들 옷이 좀 정상적이다 보니까 화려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scrap이. 그 다음에 한이도 해줄게요. 그냥 이걸 딱 보자마자 아, 한이 이거 무조건 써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얘는 헤드를 좀 깔끔하게 해서 잘라줍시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걸 뜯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한이도 대충 이렇게 구상을 했고요. 얘도 그대로 열심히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4명을 하니까 조금 지칩니다. 자, 한이도 scrap을 완료했는데 오늘 4명이나 해가지고 내일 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용복이 scrap을 마저 해줄 건데요. 그럼 용복이부터 사진 골라주고 해주도록 할게요. 찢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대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용복이도 이렇게 해줬는데요. 나와있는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게요. 짠! 용복이 scrap도 됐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승민이도 해주도록 할게요. 벌써 여러분 scrap이 이만큼 두꺼워졌어요. C버전도 해야 되는데 바인더를 또 새로 사야 되나? 이제는 현이빈이 방송 라이브를 보면서 승민이 scrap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현이빈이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 창빈이 반바지, 그 줏대 없는 줏대자, 그거를 팬분이 편집하신 영상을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풀 버전인데 풀 버전을 보면서 scrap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승민이 사진을 골라봅시다.
일단 다 찢어줄게요. 자, 대충 이렇게 그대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제일 스크랩하는 시간 중에서 제일 힘들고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이소 풀테이프가 싸길래 다이소 풀테이프 샀는데 확실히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자꾸 풀이 막 늘어나. 싸긴 싼데 뭐 가성비 찾으신다면 뭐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이거 봐요, 이거 봐. 이렇게 늘어나요. 자, 이렇게 승민이도 열심히 붙여줬습니다. 확실히 앨범 두 장으로 써서 원하는 포즈를 다 쓰니까 확실히 훨씬 예쁘네요. 근데 이 앨범이 너무 늦게 왔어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어. 자, 승민이도 스크랩을 완료했습니다. 승민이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앞으로 앨범은 두 장씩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개봉 앨범은. 한 장은 무리 무리. 전 멤버 하는 게 무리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 우리 아기빵 정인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대충 고정을 해주고 이엔이도 괜찮게 된 것 같고요. 그러면 찬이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찬이는 A 버전으로 했던 것도 그렇고 B 버전으로 했던 것도 그렇고 되게 마음에 들어요. 리노는 되게 깔끔하게 잘 됐고 창빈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뻐요. 네, 현진이도 마음에 듭니다. 지성이도 마음에 들어요. 용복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깔끔해요 너무. 승민이도 뭐 마음에 들고 이인이도 이렇게까지 B버전 스크랩을 모두 끝냈습니다. 전 멤버. 언젠간 또 C버전을 해야 되는데 C버전도 스크랩을 하게 된다면 영상을 올릴 것 같네요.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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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오.
붕, 붕, 붕.